오행에는 수, 목, 화, 토, 금. 이게 이제 오행, 우리가 학문적 언어로서 순서가 이래요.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생겨나기는 토가 제일 먼저 생겨나고 토, 수, 화, 목, 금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나는 책에 뭐 나왔어?
목화토금수입니다.
그거 말고 또 있잖아. 수화, 목, 금, 토인가? 뭐 그런 게 있죠. 근데 아무리 봐도 자연의 이치는 이렇게 생겨 있는 게 아니고 토가 먼저 나오고 화가 두 번째, 수가 두 번째, 화가 세 번째, 목이 네 번째, 금이 다섯 번째 나왔어요. 이래 이야기가 맞아 들어가는데 공부 이렇게 안 하죠? 김쌤도 공부 이렇게 안 하죠? 희한하게도. 근데 이게 학문적으로 가면 어떻게 해요? 학문적으로 가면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이렇게 나갑니다. 이게 학문적 언어인데 자연하고는 좀 말이 안 맞죠? 자, 이렇게 하고 그래야지 이 끝에 가서 금의 이야기가 맞아 들어가요. 이게 희한하게도. <clears throat> 수라는 거는 뭐냐면은 음의 기운이 가장 많을 때, 이제 오행이 이제 음양으로 이제 보면은 또 바꿔지죠. 음의 기운이 가장 많을 때를 수라 그래요. 반대로 양의 기운이 가장 많은 것을 화라 그런다. 아시겠죠? 그래서 수화가 부딪히는 것은 왜 부딪힌다? 남자하고 여자는 여자끼리 막 싸우죠. 여자하고 남자하고 잘 싸우나? 안 싸우죠. 근데 여자는 여자끼리 싸우고 남자는 남자끼리 터지게 싸우죠. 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음의 기운에서 양의 기운으로 가는 것을 목이라 한다. 목은 음의 기운에서 양의 기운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그러면 가기 때문에 양의 기운이 좀 강하다고 보면 돼요. 반대로 금은 양의 기운에서 음의 기운으로 가기 때문에 음의 기운이 강하다고 보면 돼요. 아시겠어요? 표현을 하면 요거는 음, 요거는 양, 요거는 양. 원래 원칙으로 하면은 이렇게 해야죠. 음에서 양으로, 요거는 양에서 음으로 이렇게 표현해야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표현하면 딱 맞다.
이제 글자를 잘 생각했어요. 그러면은 수나 화는 확실히 자기 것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목이나 금은 자기 것을 안 가지고 있고 어중간하죠. 어중간한데 목은 양을 많이 바라보고 있고 금은 음을 많이 바라본다. 이러면 돼요. 아시겠어요? <clears throat> 이거를 생각을 잘 못하면은 헷갈리니까 잘 봐요. 그냥 오행에는 이런 기운들이 있어요. 기운들. 근데 이 기운은 우리가 뭐 자연을 하나 가지고 봅시다. 자연에서 목은 나무예요. 화는 불, 흙은 토, 이는 쇠, 수는 물. 이렇게 만들어놓은 이유는 글자가 나무가 목의 기운을 가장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면 돼요. 나무가 목의 기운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다. 불이 화의 기운을, 화의 성향, 그죠? 화의 성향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다. 토가 흙의 성분, 그죠? 흙이라는 것 자체가 토의 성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다. 금이라는 것도 이 쇠가 돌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더라. 또한 물 역시 똑같죠. 수의 성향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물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거를 잘못 생각하면은 우리가 이상하게 봐지죠. 이해가요? 이해 안 가면 질문을 해요. 이해 가, 안 가? 가. 여기까지 우리가 넘어갔는데 지금부터 이제 좀 더 나가게 되죠. 이제부터 성향을 보는 거예요. 목이 어떤 것인지, 화가 어떤 것인지 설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목입니다. 나무죠. 나무. 목하면 나무 목자잖아요. 나무예요. 그런데 차를 여기 왜 갖다 놨을까요?
움직이니까.
움직이는 거예요. 살아있었어요. 이게 지금 주차되어 있으니까 금인데 여기 움직이면은 목으로 바뀌는 거예요. 요걸 이해하라고 이렇게 해놨어요. 아시겠죠? 꼭 나무만 목이다 하고 생각하면은 사주 풀 때에 머리 빠져요. 아시겠죠? 이제 좀 일찍 진행한다 그러면 여기 바로 인이란 역마에 해당하더라 보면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 얼마나 편하게요. 쇠가 굴러갑니다. 뭘까요? 응? 쇠가 굴러갑니다. 쇠가 움직이죠? 굴러간다. 그러면은 경금이 굴러갑니다.
경인이 돼서 굴러갑니다. 인이 움직이니까, 살아있으니까. 자, 쇠가 경인이 굴러갑니다. 그럼 뭡니까? 아, 쇠가 굴러갑니다. 경인이 쇠만 굴러갑니까? 나무에 열매가 자라고 있네요. 굴러가는 거나 자라고 있는 거나 같은 의미인데 말은 다르다. 아시겠죠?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목은 나무다. 나무 목자니까 이렇게 섰구나만 생각하면 돼요. 가장 많다 했어요. 그 다음에 나무다. 나무는, 목은 나무다. 나무가 어떤 걸 가장 많은 성향을 가지고 있다. 그 목을 나타낼 수 있는 게 제일 많이 가졌댔죠. 그 다음에 살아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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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으니까 목이구나. 살아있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살아있는 것은 내만 살아있는 게 아니고 개도 살아있고 소도 살아있으니까 다 살아있으면 다 목에 해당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렇다고 개나 소나 사람이나 다 짐승이래. 그러니까 같은 짐승인데 사람은 말하는 짐승이고 개는 짖는 짐승이고 소는 우는 짐승. 달라지죠. 그것도 갈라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정적인 것과 동적인 것이다 이랬어요. 정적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렇게 멈춰 있어요. 멈춰 있죠. 못 움직이죠. 정적입니다, 이게. 그런데 뭐가 살아있어요? 시동이 걸려있다. 그럼 살아있죠. 이게 뭡니까? 계속 성장을 하죠. 살아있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정적인 목은 에너지가 계속 전달되고, 그죠? 동적인 것은 에너지 전달을 움직이는 거예요, 계속. 우리가 자동차 동태가 굴러갑니다. 에너지가 전달되죠. 그런데 그냥 바람에 날린 낙엽은 에너지가 어디예요? 바람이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그게. 근데 아무 에너지도 없이 가만히 있는데 돌아가는 게도 있죠. 오늘 뭐 발전기 같은 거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는데 돌아가잖아요. 그런 것도 정적인 거다. 이게 정적인 거와 동적인데 사주 볼 때에 요게 나와요. 움직이는 건지 안 움직이는 건지, 목인데 이게 움직이는 목인지 살아있는 목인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이해 가나?
네.
그 다음에 생로병사의 길. 자, 만들어져 가지고 소멸돼 갑니다. 사라지는 거예요. 만들어져. 났어. 모든 것은 나면 다 죽어요. 그죠? 생자 필멸에서 생기는 반드시 난 거는 반드시 죽게 된다. 우리가 만났어요. 그럼 반드시 헤어집니다.
생로병사의 길을 걷는 거, 나가지고 노화되고 고장나고 폐기 처분시키는 거는 전부 다 여기에 해당되더라. 목에 해당되더라. 이 생각. 그러면은 목에 해당 안 되는 것들이 없죠? 안 되는 게 없어요. 다 목에 해당돼요. 그래서 모든 것은 목의 기운을 갖고 있더라는 거예요. 응? 자동차도 조기를 걷고 있게 돼요. 사람은 제일 심하죠. 나면서 늙어가면서 병들고 죽고, 사람이 제일 여기에 많이 해당돼요. 그래서 사람을 중심이 되는 거예요, 이게. <clears throat> 윤회를 한다 했어요. 윤회는 뭡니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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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돈다는 이야기죠. 돌고 돌고 계속 도는데 그게 그거로 나온다는 거예요. 사람이 죽으면 사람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윤회라 그러죠. 그런데 자동차가 죽어가지고 자동차가 나오는 거예요. 자동차가 죽어가지고 고철로 나온다. 그건 윤회라 안 그러고 재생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죠? 재생이라 그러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갖고 새로 탄생은 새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 분석이 이야기 돼야 되죠. 윤회는 갔어. 쌀을 심어서 쌀이 나면 윤회고, 쌀을 심어서 콩이 나면은 <laughs> 엉터리야. 그죠? 사람이 죽어서 사람으로 나면 되는데 사람이 죽어서 개로 나면은 골치 아프죠. 예. 그래서 윤회하는 것은 그것이 가서 그것이 돼서 나오는 걸 윤회라 그러고, 보통 보면 곡식이 다 윤회하죠. 사람도 거의 대부분 다 그래요. 곡식은 100% 윤회하죠. 근데 재생하는 것들이 있죠. 재생하는 나무가 살아있죠. 살아있죠. 살아있는데 이게 죽었어요. 그러면 뭐로 바뀌었어요? 이때는 나무라 그럽니다. 그 죽으면 뭐라 그래요? 자, 목재라 그러죠. 그 목재가 되시면 뭐 재생이 된 거죠. 이때는 재생됐다 그래요. 이 목재를 깎아가지고 작품으로 태어났어요. 그러면 탄생이라 그래요. 새로운 작품이 탄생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자꾸 바뀌 나가는 거예요. 요거를 보고, 아, 목은 어떻게 요렇게 되는 것을 다 목에 해당되는구나. 나무다는 생각을 버리라. 나무라는 것은 목의 성향을 가장 대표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나무 살아있어. 그래서 죽었어. 잘라가지고 불 뗍니다. 그죠? 그러면 재가 돼 나옵니다. 그 재를 또 흙으로 갖다 뿌리니까 그림이 돼서 흙을 뿌리면 또 흙을 가고 거기서 또 뭐가 나오고 이렇게 되죠. 그것도 역시 요런 길을 걷게 된다. 이해 가요? 목에 대해서 잘 반응하라. 나중에 나무다는 소리를 하지 않게끔. 어?
목하면은 나무 하기 전에 살아있는 거. 살아있는 거. 좀 더 들어가면은 뭐라? 움직이거나 멈춰 있는데, 멈춰 있을 때는 에너지가 전달되는 걸 목표로 한다. 아시겠죠?
네.
분리를 하면 되는 거예요.